네, 오늘 첫 번째 순서 라이브 스마트폰 현장 수요일 코너 생활체육 내 몸을 구해줘 시간입니다. 자, 오늘 생활체육 세련된 율동으로 리듬감을 기를 수 있는 그런 운동 소개해드립니다. 바로 다이어트 댄스죠. 어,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체중 감량을 할 수 있는데요. 즐겁고 신나게 아름다운 몸과 마음을 가꾸실 수 있습니다. 자, 어떻게 가꾸실 수 있냐고요? 그 현장 지금 만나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최희선입니다. 저는 지금 대구의 한 스포츠클럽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곳에서는요, 다이어트 댄스를 즐기고 있는데요. 요즘 가을 되고 입맛이 돌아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갑자기 살찌신 분들 많으시죠? 갑자기 사, 갑자기 찐 살을 빠지게 하는 다이어트 댄스. 오늘 그 비법을 모두 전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곳의 흥겨운 분위기가 지금 이곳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 댄스 음악에 몸을 맡기는 그런 곳이죠. 자, 아유, 굉장히 오늘 춤을 잘 추시는데 조금 더 몰입할 수 있게 어떤 운동 효과를 볼 수 있는지 좀 자세히 전해주시죠.
네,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요. 열심히 따라 하신다면요, 무조건 살이 빠지, 빠지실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을 다이어트의 세계로 안내해 주실 선생님을 한번 만나서요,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미모의 강사님과 함께 하고 있는데요. 이 다이어트 댄스, 에어로빅 같기도 하고 케이팝 댄스 같기도 하고 도대체 뭔가요?
여러 가지 종목의 댄스들이 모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다이어트에 도움되는 댄스들은 다 모여 있어요.
아, 모든 댄스들을 다 모여 있다고 말씀하셨는데요. 그러면 이걸 잘 따라하면 다이어트는 물론이고 또 몸치 탈출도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저희가 이번에 가을에 이제 살찌신 분들을 위해서 이 다이어트 댄스를 배우러 왔거든요. 다이어트로 오 분 만에 다이어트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주실 수 있으시죠?
그럼요.
네, 그러면 기대를 하겠고요. 우선 이 다이어트 댄스가 뭔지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이어트 댄스 다른 운동에 비해 어떤 장점이 있나요?
음, 즐겁게 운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신나는 음악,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들어보시듯이 기존에 알고 계시던 어, 그냥 편하게 들으시는 음악들에 맞춰서 조금 비트를 빠르게 해서 유산소적인 운동법들, 그리고 근력적인 것들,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또 기분이 좋아지는 어, 그런 밝은 음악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좀 우울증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네. 네. 아, 네. 네, 아무래도 신나게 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다이어트 댄스의 운동량 어느 정도 되나요?
음, 운동하기 나름인데요.
네.
조금 많이 팔다리 많이 쓰시고 배에 힘을 조금 더 많이 주시고 하게 되면은 한 시간에 육백에서 팔백 칼로리까지도 어, 과감하게 커팅이 될 수 있는 만큼 운동량이 많습니다.
육백에서 팔백 칼로리라니 어마어마한데요. 팔다리 크게 쓰고 또 열심히 뛰면 그렇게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이 다이어트 댄스를 할 때 주의할 점은 없나요?
여러분들이 이제 댄스를 하다 보면 팔다리를 조금 전에도 크게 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부딪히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조금 넓게 넓게 서셔서 서로 부딪히시지 않게 쓰시고, 그다음에 무릎이랑 발목을 조금 조심히 쓰셔야 될 확률, 그러니까 필요성이 있어요.
네. 네.
만약에 이렇게 콩콩 뛰셨을 때 배에 힘을 주지 않고 그냥 뛰어버리면 다치실 확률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아랫배에 힘 주시고 등 허리에 힘 주셔서 가볍게 가볍게 이렇게 뛰어주셔야 돼요.
네. 아, 네, 좋습니다. 아무래도 건강하게 하려고 하는 거니까요. 배에 힘 딱 주시고 또 옆에 사람 없는지 잘 확인하시면서 다이어트 댄스 즐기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동작을 좀 배워볼까요?
네.
네, 그러면 선생님과 함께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첫 번째 동작부터 가르쳐 주시죠.
자, 발 스텝만 먼저 보시면요. 앞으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그 다음에 뒤에는 two step식으로 옆으로 돌아서 가볍게, 가볍게 뛰실 거예요.
네.
자, 손동작이랑 같이 하게 되시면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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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아래.
네. 네. 위아래로
그 다음에 밑에서부터 쓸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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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어서 이렇게 동작 하나 있고요.
쓸어서. 와, 네.
자, 그 다음에는 옆으로 가서요.
첫 번째 동작 배웠습니다. 웨이브를 하는군요.
네, 웨이브로 하셔야 돼요.
네.
그 다음에 가슴을 pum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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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mping.
튕겨주시고요.
다시 반대쪽으로 가셔서요.
반대쪽으로 가서.
가볍게 끌어서 오실 거예요.
어우, 네, 매력적입니다.
네, 또 다시 가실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더 끌어서 오실 거예요.
네. 한 번 더.
자, 반대쪽으로 가시면 왼쪽부터 시작해서 pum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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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mping.
네. 다시.
자, 머리, 요게 조금 헷갈리실 수 있어요.
네.
골반, 골반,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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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털어주시고요.
조금 가슴털이 많이 해주시면은 운동량이 훨씬 더 좋아지시겠죠?
아, 네.
자, 오른발 옆으로 가고 팔이 왼쪽 가요. 반대쪽. 셋, 넷, 옆으로 둘, 셋.
반대쪽으로. 네, 발이 좀 헷갈리실 수 있어요.
네, 그렇죠.
네.
반대쪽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sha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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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ke.
다시 털어주시고요.
반대손, 팔다리 반대쪽이에요.
또 반대쪽.
반대쪽, 반대쪽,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셋, 넷.
요 정도만 따라 하셔도 뒤에 거 그냥 무난하시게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 네, 여기까지만 했는데도요. 네, 다이어트 댄스를 더 팔다리 크게 또 열심히 뛰시면 더 다이어트 효과가 극대화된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한번 이 동작들을 음악에 맞춰서 해볼까요? 회원님들 준비되셨죠? 네, 좋습니다. 뮤직! 네, 이제 음악이 나옵니다. 신나게! 네, 신나게 몸을 풀어줍니다. 갑니다.
우후!
갑니다.
하! 아이!
정말 에너지가 장난 아니네요. 준비된 따라해보겠어요. 시청자분들도 한번 따라해보세요. 네. 어우, 네. 에너지가 정말 엄청나시네요. 네. 후. 네, 팔다리 크게 크게 써서. 네. 네, 이렇게 열심히 다이어트 댄스를 즐기고 있는데요. 여기서 함께 즐기고 계신 회원님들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 네, 정말 멋있게 춤을 추고 계셨는데요. 이 다이어트 댄스 어떤 점이 좋으신가요?
정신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정신 건강에 좋다고 하셨어요. 어떤 부분에 좋아지신 것 같아요?
어, 스트레스가, 첫째는 스트레스, 둘째는 건강.
네. 네.
다, 모든 것도 다 좋아요.
아, 스트레스를 막 풀면서 이 정신 건강이 좋아진다 하셨는데요. 그럼 다이어트 댄스를 배우면서 가장 자신 있었던 동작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한번 보여주시죠.
웨이브입니다.
웨이브! 멋있으십니다. 네, 멋있으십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어서 다른 회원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네, 미소가 정말 아름다우신 회원님이신데요. 이 다이어트 댄스 하고 나서 어떤 변화를 느끼셨나요?
아, 제가 일 년 전 허리가 좀 많이 안 좋았어요. 근데 요거 이제 어, 음악하고 같이 할 수 점퍼가 다이어트 댄스를 접해봤는데 허리하고 더 많이 좋아졌고 허리 근력도 많이 좋았다, 졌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네. 네, 허리 건강에 굉장히 좋다고 하셨는데요. 그럼 이, 이 운동을 누구에게 권하고 싶으신가요?
아, 주변에 애기들 기르, 기르고 있는 엄마들한테 권해주고 싶어요.
아, 엄마들이요.
네.
왜요?
어, 음악 소리에 어, 파워풀하고 신나고 어, 그, 좋을 것 같아서요.
네. 아, 네, 이렇게 경쾌한 운동을 주부님들에게 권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이렇게 신나고 즐거운 다이어트 댄스, 이 다이어트 댄스와 함께 살도 빼시고 또 기분도 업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회원님들 함께 인사하시죠. 네, 다이어트 댄스 건강 찾으세요. 찾으세요. 네, 지금까지 현장에서 최희선이었습니다.